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Amen.
2021년 2월 마지막 주 예닮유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를 외치겠습니다. 이웃의 복음을,
이웃의 복음을,
농어촌의 선교비를,
영천의 선교비를,
온세계의 선교사를,
온 세계의 선교사를, 내가
누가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더 크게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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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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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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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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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짜잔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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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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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 예닮유아부 가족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예배의 자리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예닮유아부 가족들 모두에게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손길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 손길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며 저희들이 모두 그 마음을 느끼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받는 저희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언제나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축복이 가득한 예닮유아부 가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주님 말씀 붙들고 저희들 주님을 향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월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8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출애굽기 19장 8절 상반절 말씀. 아멘. 우리 1월의 말씀, 2월의 말씀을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잠언 9장 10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출애굽기 19장 8절 상반절 말씀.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출애굽기 19장 8절 상반절 말씀. 아멘.
어? 분명히 우리 예닮유아부 친구들 목소리가 들렸는데? 친구들 앞에 있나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잠깐 동안 앞이 보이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답답하고 또 무서웠어요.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하는 아픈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그 사람은 누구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도와주세요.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 누군가 도와달라고 외치고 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눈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눈이 보이지 않아서 너무 답답해. 누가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눈앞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는 혼자서 씻을 수 없었기 때문에 더러운 행색으로 거리를 이곳저곳 돌아다녀야 했어요. 눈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는 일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 문 앞에 서서 사람들에게 구걸해야만 했어요. 도와주세요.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저에게 먹을 것 좀 주세요. 그런데 어디선가 사람들이 웅성웅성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식 들었어? 글쎄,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지 뭐야. 아니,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면 우리도 빨리 가서 예수님을 만나봐야지. 어? 누구? 예수님? 여보세요. 예수님이라고 했나요? 제발 저를 예수님께로 데려가 주세요. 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저는 앞이 보이지 않아서 혼자서는 갈 수가 없어요. 제발 저를 데리고 가주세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바디매오는 자신을 예수님께로 데려가 달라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아무도 바디매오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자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눈앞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 제가 여기 있어요. 제발 저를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아이고, 시끄러워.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른대? 여봐요, 조용히 좀 해요. 너무 시끄러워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 질렀어요. 예수님, 제발 저를 좀 봐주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그때였어요. 마을을 지나가시던 예수님께서 소리치고 있는 바디매오의 음성을 듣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불러오너라. 바디매오는 계속해서 소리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가서 말했어요. 바디매오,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세요. 어서 빨리 저기 계신 예수님께로 가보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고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 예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다는 말을 들은 바디매오는 너무 기뻐서 제자리에서 뛰기 시작했어요. 어디 계시지? 이 길이 맞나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가고 있어요. 바디매오, 여기에요, 여기! 빨리, 빨리! 여기 예수님이 계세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목소리를 따라 계속해서 걸어갔어요. 온 힘을 다해서 예수님께로 나아갔어요. 드디어 예수님 앞에 나온 바디매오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정말 예수님 맞으시죠? 제가 이렇게 예수님께로 나아왔어요. 그런 바디매오를 바라보시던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대답했어요. 예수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눈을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런 바디매오의 믿음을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순간, 보인다! 보여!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뜨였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마자 바디매오의 눈이 고쳐져서 앞을 볼 수 있게 된 것이에요. 보인다! 내 눈이 보여! 여러분, 제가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다 보여요. 우와, 바디매오 앞이 보인대요, 여러분. 아니, 그게 정말이야? 바로 보인단 말이야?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와 그 자리에 함께 있던 마을 사람들은 이 놀라운 광경을 보고 매우 기뻐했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야. 예수님은 정말 못하시는 게 없네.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친구들, 우리 눈을 한번 감아볼까요? 깜깜해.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다시 눈을 떠볼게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눈을 감았을 때 앞이 보이지 않고 깜깜하니까 부딪히진 않을지 넘어지진 않을지 무섭지 않았나요? 이렇게 우리는 잠깐 동안 보이지 않았던 것이지만 오늘 이야기 주인공인 바디매오는 계속해서 볼 수 없는 눈이 보이지 않는 아픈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혼자서는 씻을 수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어서 배고픔에 허덕이며 매일 여리고성 문 앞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아우, 배고파. 여러분, 제발 저에게 먹을 것 좀 주세요. 이렇게 언제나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던 바디매오가 어느 날 사람들이 웅성웅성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마을로 오신다는 이야기였어요. 그 소식을 들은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오신다고? 분명히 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들었어. 그분이라면 아픈 내 눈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저를 좀 고쳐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눈이 보이지가 않아요. 바디매오는 예수님 어디 계세요? 라고 하며 예수님을 찾아 소리쳤어요. 아우, 시끄러. 이제 그만 좀 합시다. 시끄럽다고 이제 그만하라고 말리는 마을 사람들의 말에도 바디매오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며 예수님을 향해 소리쳤어요. 마을을 걸어가시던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가까이 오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 예수님께서 당신을 찾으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찾으신다고? 이제 됐어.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다 될 거야. 예수님, 제가 갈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는다는 소리에 너무 기뻤던 바디매오는 마을 사람들의 도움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걸음을 걷기 어려웠던 바디매오가 온 힘을 다해서 나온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사랑이 가득 담긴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물으심에 바디매오는 눈이 보이지 않으니 앞을 보기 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신의 눈을 낫게 해주실 것이라고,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는 그 믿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과연 바디매오의 눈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뜨였어요. 보인다. 보여. 여러분, 제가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기쁨에 소리치는 바디매오를 보고 있던 마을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바디매오가 본대. 볼 수 있게 되었대. 와, 역시 예수님은 대단한 분이셔. 대단한 분. 바디매오와 함께 있던 마을 사람들 모두가 기뻐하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앞을 보지 못하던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세요. 친구들, 오늘 눈을 번쩍 뜬 바디매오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갔을까요? 맞아요. 자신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의 그 능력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살아갔어요. 바디매오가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나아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 눈을 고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부르실 때 나아갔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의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시기 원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간절함과 기쁨으로 나아가야 해요. 그렇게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만져주심으로 우리의 아픈 부분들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안에 더 기쁨이 샘솟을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해서 우리의 아픈 부분이 있다면 치유받고 또 우리의 믿음의 눈이 번쩍 뜨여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기쁨으로 전하는 멋진 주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눈이 보이지 않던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우리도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기쁨으로 나아가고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닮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 이 시간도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니 너무너무 행복해요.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어디 보자, 아픈 친구들 없나? 혹시라도 마음이나 몸이 아픈 친구가 있다면 오늘 말씀처럼 사랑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친히 찾아가셔서 아픈 곳을 치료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맞아요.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마음이 아프거나 몸이 아플 때 혹은 우리 주변에 아픈 친구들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갈 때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멋지게 치료해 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말씀 읽기 계속하고 있지요? 이 기간 동안 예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약속해요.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치료의 예수님을 함께 생각하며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우리의 육체의 아픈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치유하심으로 날마다 새로워짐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주 기다려지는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드리고 공과 활동하는 예쁜 모습들을 함께 나누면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월 한 달이 빠르게 흘러갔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그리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며 우리 또 3월에 만나요. 안녕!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